우리가 살면서 좀 아픈 일이 있잖아요. 몸살이 나서 좀 며칠 아프거나 또는 가족들이 아파서 며칠 동안 보살피느라 힘이 들었거나, 그리고 나서 내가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으신가요? 바로 그 누군가가 떠오른다면 당신은 행운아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일으키기 위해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그 사람은 나에게 아주 이로운 사람이겠죠. 나의 시간을 기꺼이 낭비해도 되는 사람, 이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믿을 만한 사람인가요? 나 IMF 때 많이 힘들었어. 그래서 그때 가족의 소중함도 알게 됐고 너무 악몽 같았어. 하지만 지금은 더 감사함이 느껴지는 삶이 됐지. 이런 말을 해요. 상대방은 어떤 말을 할까요? 나도 힘들었어. 지금은 회사를 나왔는데 전에 있던 상사가 너무 힘들어서 진짜 죽을 만큼 고생하다 나왔는데 그 이후로 사람을 조심하게 돼. 이런 식의 대화 있잖아요. 내가 어려웠고 힘들었던 이야기를 했을 때 누군가 자기의 이야기도 해줄 수 있는 사람. 근데 반대로 내가 솔직히 얘기를 해도 상대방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이야기를 전혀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이 믿어지겠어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나만 뭔가 소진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돈 관계도 그렇고 시간도 그래요. 나는 굉장히 그 친구와 약속하고 그 시간이 소중한데 왠지 약속 시간도 늦고 나에 대한 약속이 자꾸 뒤로 미뤄지고 그리고 뭔가 오고 간다는 것보다 계속 가고만 있는 것 같은 느낌? 그러면 그 사람을 믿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하고는 나의 시간을 낭비하게 되면 되게 아까워요. 두 번째, 내가 내 시간을 써서 전혀 아깝지 않은 사람, 일관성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을 생각하면 아이를 어떻게 키울지, 남편에 대한 태도는 어떠할지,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생활에 대한 긍정의 힘은 어느 정도인지, 자기 삶에 대한 만족감은 있는지, 부모님에 대한 태도는 어떤지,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그런 사람이 아니라 항상 아이가 잘못됐을 때 아이를 지지하고 믿어주면서 잘못을 잘 인정하는 태도. 인간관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나의 반성부터 하고 그리고 주변을 수습하는 사람인지, 너도 알고 나도 아는 상황에서 그 누군가는 또 거짓말을 해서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하는 상황. 어떨 때는 반대의 경우가 됐을 때 또 다른 거짓말을 통해서 또 그 상황을 모면하려는 태도. 이런 사람하고는 만나면 만날수록 혼란스럽기만 하겠죠. 세 번째, 이 사람을 생각하면 예측 가능한 사람 있나요? 내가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나서 누군가를 만나고 싶다면 그 사람은 분명히 나를 위로할 것이라는 예측이 되는 사람이겠죠. 나 힘들었어. 남편하고 싸웠어. 그랬을 때 누군가는 끊임없이 나한테 팩트 폭격을 하면서 야, 객관적으로 생각해봐라. 야, 너도 잘못한 건 있는 거잖아. 전달하는 방식의 차이가 있겠죠. 내가 잘못한 거 내가 알아요. 하지만 좀 더 부드럽게 얘기해 줄 수 있는 예측 가능한 사람. 적어도 나에게 좋은 결말을 위해서 진심 어린 설명을 해주는 친구. 이 사람을 생각하면 불안하거나 이 사람을 생각하면 왠지 아파. 이런 사람 만나고 싶겠어요? 누군가는 나를 지지해 줄 것이라는 강한 믿음. 이 사람은 나를 알아줄 거야 라는 그런 사람하고 지내고 싶죠. 믿을만하고 일관성 있고 그리고 긍정의 힘이 예측 가능한 사람. 이런 사람하고는 기꺼이 나의 시간을 낭비하십시오. 좋은 사람과의 시간 낭비는 행복이랍니다. 지금 만약에 주변에 떠오르는 사람이 없다면 잠시 쉬어가도 돼요. 무리한 인간관계는 오히려 나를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코로나를 겪고 며칠 있다가 코로나를 겪은 주변에 좋아하는 동생이 하나 있어요. 같이 만나서 산책하면서 코로나 후유증을 공유하다 보니까 어느덧 3시간 동안 산책을 하게 된 거예요. 좋은 사람과의 시간을 공유하는 것, 더 없는 행복이었답니다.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소중한 분께도 기꺼이 나의 시간을 내어줄 수 있는 좋은 사람 생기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